26페이지. 이거는 삼각비 표를 이용해서 값을 구하는 거라 그 표는 안 쓸게요. 말로만 좀 표현을 하면 책들 다 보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요걸 이용해서 그냥 할게요. 사인 50도 하고 코사인 49도 하고 탄젠트 51도의 값을 구하래. 그러면 사인 50 만나는 거, 코사인 49 만나는 거, 탄젠트 51 만나는 거, 요걸 계산하라는 거거든. 사인 50이야. 얘는 0.7660 표에 나와 있어. 이거는 외우는 거 아니야. 그 다음 코사인 49도 더하기 0.6561 빼기 탄젠트 51도 1.2349. 요거 산수하시면 돼요. 산수 안 할게요. 확인 5번. 얘도 마찬가지. 사인 68도, 사인 68도 더하기 코사인 66도, 코사인 66도 더해주면 사인 68도는 0.9272 더하기 코사인 66도 0.4067. 요거 더하시면 됩니다. 바로 2번. 탄젠트 x는 2.3559일 때 x의 값은 얼마냐라고 물어봤거든. 그러면 이 탄젠트 x 얘가 얼마인지를 먼저 봐야 돼. 2.3559 걔를 찾아봤더니 얘가 67도가 나와. 그래서 얘는 x는 67도예요. 바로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6번. 직각삼각형 ABC에서 x의 값을 구하래. 요렇게 x, 얘가 10, 얘가 35도일 때. 그러면 이건 되게 유치한 게 어차피 얘는요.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사인 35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 사인 35도 하려고 봤더니 주어진 각도가 54도, 55도, 56도밖에 없어. 그러면 35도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야. 그럼 90, 얘가 90이니까 90에서 여기를 빼주면 얘가 55도가 나오겠지. 그럼 끼고 돌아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고. 그래서 코사인 55도는 10분의 x. 코사인 55도의 값을 구하니까 0.5736 나오거든. 10만큼 곱해주면 되지. 그래서 x는 5.736 이렇게 하시면 돼요. 확인 6번. 마찬가지. 삼각형이 이렇게 들어갔고 얘가 53도고 얘가 x고 얘가 5고 얘가 y래요. 그런데 주어진 조건은 36, 37, 38이야. 그렇다면 얘를 90도에서 53을 빼주라는 얘기거든. 자, 그랬을 때 90에서 53을 빼주면 37이 나오겠죠. 그랬을 때 x를 구하여라. 그러면 싹 피해가 사인 37도는 5분의 x, 사인 37도는 0.6이거든. 그럼 0.6이니까 x는 3 곱해주면 돼. 0.6 곱하기 5니까. 그 다음에 코사인 37도는 끼고 돌아 5분의 y. 그러면 코사인 37도 알아봤더니 0.8이거든. Y는 5, 8, 44. 두 개 더하래. 그래서 7.